네, 보도국입니다. 3월 들어 완연한 봄 기운이 돌면서 공원에서 운동하거나 혹은 스포츠 경기장에서 활력을 찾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경기도가 우리 지역에 연고를 둔 프로 스포츠단의 홈 경기장을 찾는 70대 이상의 어르신이나 장애인들에게 관람료의 75%를 할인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도내 연고지를 둔 프로 스포츠단은 얼마나 되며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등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3년 전 발생해 인류를 괴롭히고 있는 코로나19는 우리 생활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거의 개혁적인 변화였습니다. 지난 3년간 우리나라 교육의 고질적 문제이기도 한 사교육과 이에 따른 학부모님들의 교육비 부담에도 민감한 변화를 보였습니다. 코로나가 우리나라 사교육에 미친 영향과 그 변화 등을 취재 중입니다. 도심에서 주차난은 수도권 어디를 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에게 이 주차 문제는 최고의 스트레스가 아닐 수 없는데요. 수원에서도 주차난이 극심하기로 유명한 우만2동 지역에 170명가량의 공영 주차장이 개장됩니다. 이 주차장 개장으로 주차난이 얼마나 해소될 수 있을지, 다른 지역의 주차난 해결의 모델이 될 수 있을지 등을 취재해 오늘 저녁 Btv뉴스 7시 뉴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유일한 지역방송 Btv뉴스는 시민 여러분이 쾌적하고 안전한 삶을 위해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와 많은 시청 바랍니다.